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뒤집개로 먹을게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, 창고가 너무 이쪽으로 나오는데 이거 볼리베어 키워볼까? 삼회기 뜨님 먹고 뒤집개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용술사로 빼든 뭐, 에? 그래도 될 거 아니야. 삼회기 뜨님 볼리베어 덱으로 한번 가보자. 그러면은 일단 비취를 하나 받을까? 일단 레벨업 치고 레오나 올려서 레이카타 덱 오렙 기준에 조합을 맞춰주고 벨트 리신 그럼 먹고. 뭐야, 심지어 삼회기 뜨님 겹쳤네? 넌 죽었다. 어떻게 되나 한번 봐봐. 볼리베어 겹치겠다 이거지? 어, 어떻게 되나 한번 봐봐. 근데 가만히 안 냅둔다 너는. 이깁니다. 사연승. 어, 볼리베어 나왔다. 근데 지금 당장 볼리베어가 들어갈 자리는 없어. 그냥 육 레벨에 리신이나 올리는 게 맞아. 볼리베어는 일단 냅두고 차라리 뒤집개 하나 더 주지. 그래도 돈 나와가지고 삼십 원 이자 맞춰줬네. 어, 볼리베어 페어 좋다. 일단 레벨업 치고 리신을 올립시다. 그리고 이거 용술사를 얘한테 줄게요. 이거 애니비아는 팔아도 되거든요. 어차피 얘는 그 오른이 나와가지고 전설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면 얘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 애초에. 그래가지고 이거는 한참 뒤에 이제 오른이 나오고서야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팔아도 될 것 같아요. 팔아버립시다 그냥. 그래, 여기 너 연승 내가 허용하지 않는다 그랬지. 여기 육 렙 치고 졌습니다. 좋아요. 진작에 만나서 크립전에 끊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. 어, 레벨업? 큰손 볼리베어가 잠깐만 견제하기 전에, 아 근데 나 이거 저 운이 없어가지고 이거 큰손에도 볼리베어 하나도 못 찾으면은 이거 플래티넘 증강체 날려버리는 <laughs> 거라서. 그리고 볼리베어 자체가 시너지가 세 개나 있어서 이거 사기주사위 확률이 되게 안 좋네. 그냥 레벨업으로 갈게요. 볼리베어 자체가 잘 안 뜬다. 어? 아니 오른이 나왔어? <laughs> 잠깐만. 이러면 애니비아 다시 찾아야겠다. <laughs> 사용술사의 삼비취의 삼전설을 받을 수가 있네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아직 템을 만든 게 없어가지고 사실 그렇게 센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언제고 충분히 질 수 있습니다 지금도. 근데 템이 놀고 있잖아. 만들 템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센 건 또 아니라서 그래도 이기긴 했네요. 좋습니다. 팔 연승 좋아요. 일단은 지팡이나 망토를 먹어야 되는데 급할 거 없으니까 천천히 가자. 어, 실록의 장막을 벌써. 여기는 뭐 올라프 비늘여모자 덱 뭐 그런 거 가는 거 같죠. 아무래도 구인수 올라프하고 스택을 이십 스택 네 번 죽었네 올라프.
이 스테이지 초반부터 키운 건 아니네요. 그러면은 이제 네 번 죽은 거면, 아, 나 이거 이겨야 되는데 져버렸다. 아이고, 팔 연승 깨져버렸네. 에이, 아쉽네요. 에이. 레벨업 치고 오른이나 하나 올립시다 그냥 일단은. 그래서 볼리베어가 어떻게 됐냐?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여섯 마리 풀렸네? 삼성작 보기는 글른 것 같고요. 그냥 이성 정도만 띄우고 십 레벨까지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을까. value up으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미 그렇게 돼버려가지고. 오케이. 아, 여긴 뒤집개 하나 더 먹었구나, 우르프로. 그래서 포오네를 만들었네요. 저도 이거 뒤집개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굉장히 곤란하네, 이거 뒤집개 처리가. 이 연패. 차라리 이 연패 해라 그래. 어. 집니다. 신기루가 이번에 빛의 인도자로 나왔구나. 잠깐만, 나 이제 용술사 되는 것 같은데? 지금 삼용술사 받고 있고, 하나, 둘, 셋, 육용술사 된다. 그러면은 얘랑 얘랑 얘를 빼면은 되네. 어, 애니비아 나왔다. 그러면은 일단은 잠깐만, 취 받으면서 이거에다가 이거하고 육용술사의 전설까지 받아버리고 구인수 하나랑 요런 식으로 갈게요. 일단은 일단 팔 레벨을 레벨업을 바탕으로 이미 팔 레벨을 쳤기 때문에, 뭐야, 체력 오천칠백팔십육이나 돼 벌써 일성인데? 팔 레벨을 아무튼 쳤기 때문에 여기서 reroll 좀 치고 덱강화를 해가지고 볼리베어 이성 정도만 띄우고 구 레벨 그냥 바로 달려, 아니 십 레벨 그냥 바로 달려버릴게요. 이거 어차피 볼리베어 못 찾아. 이거 너무 많이 겹쳐가지고 reroll 쳐봤자 안 돼. 그리고 레벨업 증강체를 먹었으니까 레벨업을 활용을 해야지. 그쵸? 십 레벨까지 가서 value up으로 승부 보겠습니다. 저는 영원한 보호는 볼, 비취를 쓸 거긴 한데 볼리베어가 비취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게 볼리베어한테는 안 터지기 때문에 보석령 꽃을 먹으면은 어? 볼리베어한테 복원을 준 거나 마찬가지야. 얘가 마법 피해를 입히는 거거든요, 스킬이. 그래가지고 이거 보석령 꽃으로 가는 거 괜찮아 보인다. 보석령 꽃으로 갈게요 그냥. 시오유 나왔다. 잠깐만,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는데. 세트랑 스웨인을 빼고 육폭풍을 받아버리자. 아니 아니 육폭풍이란다. 육비취. 육비취 받는 게 더 좋거든요. 왜냐면은 조각상 두 개 받는 게 나을 것 같아. 용술사 사실 이거 체력 늘려봤자 좀 약간 질이 안 좋은 체력이라고 해야 되나? 차라리 질 좋은 체력이 나아요. 체력만 높으면은 그냥 상대 그냥 어? 피흡만 시켜줘. 피흡템 있으면. 볼리베어 이성만 띄우고 싶은데, 아, 나 진짜 내가 그렇게 많은 걸 요구하는 건 아닌데, 아, 이성만 좀 띄워주지. 서운하네 좀.
아, 용술사 받아야 되나? 금 약해진 것 같기도 한데. 야, 용술사가 더 센 것 같기도 한데. 육비치 내릴까 그냥? 포온애가 좋지. 일단 시오유를 빼. 아, 이 볼리베어 너무 안 붙는다. 그냥 구렙 갈까? 뭐 아예 뜨질, 뜰 생각이 없네요 그냥. 아예 뜰 생각이 없는데 그냥? 오케이. 그래도 이게 볼리베어가 좋은 점이 이렇게 이다스만 때리는데도 뒷라인이 녹았잖아 이렇게. 이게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. 약간 루난을 준 것처럼 저는 탱커만 때리고 있는데 뒷라인이 정리가 됐잖아요. 이게 세 번째 공격이 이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는 거라서 최대 세 마리까지 상대 유닛. 그냥 구렙 가서 시우유 늘 생각하고 구렙 가자. 일단은 이거 리신 두 마리 올리고. 아이, 모르겠다. 그냥 보건무대 가자. 보건무대 갑시다. 전설 효과로 이제 리신이 올라간 체력만큼 이제 백 퍼센트 이거 전설 터지면서 어차피 먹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가도 레벨업 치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자 이런 포기하더라도. 아, 잠깐만. 아, 리신 두 마리구나. 어, 이게 맞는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얜 누구 뺏는 거야? 애니비아 왜 보이지를 않지? 누구 뺏는 거냐? 아무튼 뺏었어요. 아, 모렐로 애니비아를 갈까? 얘가 오래 버틸 것 같긴 한데. 원래 모렐로를 진짜 별로 주고 싶지가 않긴 하거든요. 와, 체력바 볼리베어 육천칠 일성입니다. 참고로 일성 볼리베어. 너 죽었다. 빨리 그냥 볼리베어나 뱉고 들어가라. 너 내가 죽인다 그랬지. 너 내 손으로. 너는 들어가라. 잔인하게. 너 망토 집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사매기뜨님 겹칠 때부터. 들어가시고요. 볼리베어. 아우, 쟤 죽자마자 이성 붙네. 그러면은 십 레벨을 가서 누구를 넣느냐. 제가 봤을 때 그냥 바드 하나 박으면 좋지 않을까. 바드 하나 받고 저거 세트나 그냥 저기 야스오로 바꿔줘서 value up하고 그러면은 될 것 같은데? 오케이, 볼리베어가 이거 다 끊을 수 있어요 혼자. 와, 크리티컬 터지는 거 봐. 와, 보건무대 볼맛이 있네. 보는 맛이. 이성도 붙었거든. 그렇지. 와, <laughs> 보건무대. 야, 통쾌하다. 야, 보는 맛 있네. 보건무대 볼리베어. 재밌네. 어, 바드 나왔다. 까비. 자, 일 등 만났습니다. 여기 이길 수 있을까요, 과연? 과연 내가 여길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자, 체력 팔천 대까지 올라가긴 했거든요. 아, 근데 야소 씨씨기 들어오면은 좀 곤란할 것 같은데? 아우, 씨씨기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, 나이스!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공속 개빨라지는 중. 이 점 육 대. 아, 졌다.
빨리. 하나, 오, 세 번. 와, 데미지 봐. 와, 삼 타 빨리, 삼 타, 삼 타 빨리, 삼 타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와, 진짜 지렸다. <laughs> 아, 볼리베어 복원무대 주니까 보는 맛이 있네. 이게 지금 사실상 사템이거든요. 사신기거든요. 와, 지린다. 아, 오른 이성 좋아요. 다이아 견제하고 이온 오른 하나 주고 레벨업 치고. 어, 이성, 야, 야, 다이아 한 마리만 찾으면 끝인데 여기? 아니 뭐야, 갑자기 왜 여섯 마리가 됐어? 다이아 삼성 무조건 뜨겠다. 아유, 못 이기겠다. 아, 아쉽네. 오케이, 바드 씨씨기 넣어주면은 거기에 데미지가 더 들어가잖아. 바드 씨씨기 맞은 애들한테는. 안 그래도 마방각 들어갔는데. 아, 근데도 못 이기냐? 이기냐 이제? 이제 이기네. 이렇게 하니까 이기네. 그쵸? 이렇게 하니까 이긴다. 막말로 내가 세 번만 더 이기면 얘 죽을 것 같긴 하거든요? 아, 다이아 떴어. 아, 졌네요. 졌습니다. 예. 어쩌겠어요. 운이 없다, 운이 없어. 오케이. 다이아 삼성은 못 잡지. 근데 볼리베어가 얘 결국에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아유, 안된다, 안된다. 아, 안돼, 안돼. 아유, 못 이겨 이거. 아, 다이아 삼성. 왜 내 상대는 항상 삼성을 띄우는 것인가. 아, 진짜 세긴 한데 아쉽다. 사템 들어가고 삼회기 뜨님까지 들어간 이제 볼리베어인데, 아니 뭐 막말로 팔 코짜리 삼성 다이아를 어떻게 이겨. 아이, 못 이겨. 음, 아쉽네요. 어떻게 이겨 이거를. 리신이라도 삼성 띄워가지고 좀 약간 볼리베어 스탯이라도 조금이나마 더 올릴까 했는데, 그래도 많이 이 정도면은 최선의 노력을 했다. 어쩔 수 없다. 삼회기뜨님의 이제 보석연꽃까지 해가지고 복원무대 정손 구인수 사템을 준 볼리베어가 얼마나 센가. 어, 굉장히 보는 맛이 있고 좋네요. 알아봤습니다. 이거 뭐 다이아 삼성은 어쩔 수 없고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